날씨 좋다.
맛있는 냄새. 맛있게 해주세요.
음, 푹 쉬어요. 엄마 봐줘.
블로그 보면 다 나와. 그치?
근데 십 그램은 한 명이니 두 명이니 그게 문제야.
<laughs> 나는 기대되는 게 오빠가 얼만큼 미역을 불릴지가 기대돼. 뜨근뜨근. 세척했어요?
진짜 하려고.
음.
이거 안 지나가겠지?
음, 미역 냄새.
그지?
오빠.
응. 왜, 왜 이렇게 어떻게 된 거야?
어, 미역 <laughs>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나 그 하라는 대로 했어.
십 그램이야 이게?
십 그램이야 이거.
진짜야?
어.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이 인분이 아니고 오 인분이야.
<laughs>
한 가족이야.
야, 이상하네.
이게 왜 이렇게 번지는 거야?
아, 이거는 입는 거야. 이렇게 해서 가운데로 이렇게 넣는 거야. 음. 장금이다, 장금. 불안해.
왜 불안해? 맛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오빠 이렇게 계속 부르는 거면 그냥 내가 할게. <laughs> 누워있질 못하는 걸.
안 돼.
우리 참기름 사야겠다. 거의 다 썼어. 잘하는 것 같은데?
응? 냄새 좋아?
응. 오, 좋은데?
맛있어야 되는데.
처음으로 끓여준 건데.
굳이 그런 말을.
처음 봤잖아.
아니, 굳이 지금 와서 그런 말을.
<laughs> 먹어볼게.
맛있게 먹어요.
고마워.
맛있어야 되는데.
엄청 많다.
음, 맛있어.
맛있어?
응. 맛있어. 소금 안 넣어도 되겠는데?
아, 진짜?
응. 응, 맛있어.
예.
진짜. 진짜 맛있는데? 미역국 사 먹을 필요 없겠는데? 오빠가 해주면 되겠는데?
응, 언제든지 해줄게. 건강해져라, 건강해져라.
완전 맛있었어. 최고, 최고. <laughs> 안녕. <laughs> 서울 간다, 서울.
가자.
서울.
서울 간다, 서울 간다.
<laughs>
이게 괜찮으려나, 서울은?
서울, 서울 나들이야.
서울은 무섭, 무서운 사람들 많다고 들었는데.
우리 눈 뜨고 코 베이는 거 아니야? <laughs> 서울.
지금은 서울로 나가는 아주 신난
오랜만에.
시골 여자?
옛날에는 되게 많이 왔었는데 서울. 그리고 서울에서 잘 놀려고 하질 않았던 것 같아. 그냥 일 있을 때 나오거나 친구 만날 때?
응.
오히려 다른 데는 서, 데이트 많이 했는데 서울에서 데이트 많이 안 했어, 우리.
그치, 보통은 좀 나가서 많이 했지.
응. 자연 좋아하고 이러니까 우리가.
자, 오늘은 어제부터 타코 먹고 싶다고 했으니까 타코로 먹으러 갑니다.
뜨립, 뜨레빠, 뜨리빠.
트리바.
곱창 타코.
곱창, 곱창 타코 맞아요.
콩콩팡팡해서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위험해. 뜨리빠 맞나? 이거 무슨 맛일까? 이름이
하마이가.
하마이까.
하마이바.
먹어봐.
어때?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
감사합니다.
뜨리빠예요?
아니, 트리바 없어.
뜨리빠.
꼴찌.
아, 다른 거야?
트리바 없어. 어.
음, 뜨리빠 같은.
<laughs> 다시 가면 되지.
그래. 저녁에 그럼 거기 가서 뜨리빠 먹고 가자.
네? 타코, 타코 데이?
고수야?
곱창 타코. 어.
아, 나 고수 못 먹는데.
아예 못 먹어? 아예?
아, 거의? 고수 없애, 없애달라고 하고.
이게 여기서는 또띠아가 홈메이드.
아, 음.
그래서 이제 추천했었어. 이제 알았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때? 음.
맛있는데?
맛있어?
좀 맛있는 것 같은데?
나 그, 나 그 다른 데에서는 더 맛있었던 것 같아.
별로야?
난 다른 종류.
다른 종류잖아.
어. 그래서 이제 두 번째 거를 이제 기다려. 또띠아가 확실히 다르네, 여기.
응, 응.
그치?
맛있어요. 어, 이렇게 크게 흘리면 어떡해.
먹으면 되지.
고기를 다 흘리네. 훔쳐 먹어야지.
뭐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고수 아니야?
해도 돼.
메인 메뉴인가?
아,
리자, 아, 아!
나 이거 너
라임 오빠 여기서 피었어.
나였어? 여기인데? 써니가 아니야?
아니야.
미안.
응, 나 고수 먹을 줄 아나 봐. 맛있어.
응? 뭐 먹는 거고.
응?
음, 음.
못 잡을 것 같은데. 악어?
악어도 해볼까?
아니, 스머프. 어?
아!
어? 어? 어!
어, 어, 잡았었는데.
못 잡을 것 같아. 그지?
못 잡을 것 같아?
아, 다 오긴 했는데. 어? 어! <laughs> 응. 루돌프야. 봐봐.
루돌프라고?
응. 구름 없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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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목소리가, 어, 어, 어.
가을 하늘 공원 높고 구름 없이.
밝은 달은 우리 가수 일편단심일세. 이렇게 애국가 다 모르는 사람들도 얼마나 많다고. 근데 우리나라 애국가 너무 높아.
너무 높아. 너무 힘들어.
<laughs> 이렇게 치사하게 이렇게 높게 만드는 게 어딨어.
그 그거 알, 그 영주권 시험할 때 배워야 되거든?
아 진짜?
어. 근데 가끔씩 운이 안 좋으면은 노래 부르, 부르래.
<laughs> 아 진짜?
나는 안 그랬어.
그래서 뭐 음, 음 탈락하면은 떨어져?
그래서 내가 아니 뭐 그냥 가사만 알면 되는데 노래 못하면은 창피하잖아.
<laughs> 노래 못하면 떨어지는 거 너무 웃기다. 우리나라 국민이 될 자격이 없다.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아무튼 이제 이제 시골로 다시 돌아와야지.
아, 인천?
인천.
고향이 좋다.
<laughs> 서울 서울로 이사하고 싶어?
아니.
인천 좋아?
아, 근데 돈 많으면 서울 살고 싶어.
<laughs> 돈 많이 벌자 그러면
한강, 한강뷰.
한강뷰.
아, 근데 봐봐. 내 거, 나의 얘기를 들어봐. 한강뷰를 살 거야? 아니면은 인천에 살면서 세부나 이런 동남아의 집을 하나 더 얻을 거야? 라고 하면 나는 인천에 살면서 세부에 집을 얻을 거야.
음, 뭐, 뭐, 한 집보다는 두 집 있는 게 낫지.
그지?
<laughs> 그거는 뭐.
근데 서울 한 집이면은 그 다른 지역에 집 다섯 채도 사.
<laughs>
<laughs> 오늘 나 온통 까매가지고 오빠 달걀 귀신 같아.
음.
얼굴만 이렇게 딱 있어. 오늘은 제가 손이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임, 임신하고 그거? 면역력이 많이 안 떨어졌나 그런지 모르겠는데 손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원래 습진인지 한포진인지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병원 오빠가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오빠 대상포진 괜찮은지 한번 검사도 할 겸. 그치?
음, 다 회복한 것 같은데.
근데 계속 간지러워 하잖아.
아, 간지러워.
와, 근데 가을, 완전 가을이다. 어제랑 또 다르게 물들었네. 너무 예뻐요, 단풍. 언제까지 아플 거니?
안 아파? 안 아픈데. 안 아픈데 약 주네요. 셀프바시, 셀프바, 셀프바시 이름이에요?
응? 네. 저, 저 돈 많이 써가지고 여기 커피 줘요.
<laughs> 쇼핑 얼마나 많이 했지?
<laughs> 근데 이제 내년엔 안 줘요. 이번에 많이 못 썼어요.
스태미나, 스태미나, 아.
내가 스태미나 줬다니까.
아니 근데 스태미나 지금 먹어서 뭐해? 우리 안 되네.
갈 수 없는데 지금.
<laughs>
지금 어? 못 돼서 내가 손 떨리고 있어 지금.
오빠 이거 너무 맛있겠다. 감태 한번 먹어볼래?
와, 무시한 거 봐라. 내 말, <laughs> 내 손, <laughs> 내 말 무시한 거 봐.
아, 이거 너무 맛있겠다.
먹어봐, 맛있겠어? 뭐.
감태 삼 종 일단 이거 하나랑
아,
우리 오빠 주도로?
너 좋아.
주도로 아니면 참치. 주도로?
주도로, 응. 서언이가 올해 그 임신했을 때 스시 먹고 싶었는데
뭐 먹고 싶었어. 맞아.
거의 처음 아니야? 그거?
아?
스시는 처음 아니야?
임신하고 못 먹었지. 임신 알고부터 못 먹어서 지금 한 두 달?
오,
우리 꽤 됐어.
맛있게 먹자.
응.
기분 좋가네요.
빨리 먹어봐.
서언이가 먹어.
하나씩 먹어.
어, 있어.
어? 와사비요?
음,
음, 먹었잖아.
맛있어. 인정, 인정. 딱 내가 그렇게까지 <laughs> 뭔데?
네, 나 이 우니랑 단새우랑 저거 아귀 가 엄청 맛있대.
맛있대? 한번 먹어봐봐. 먹방, 먹방, 예, 먹, 먹방 여신으로 한번.
내가?
어때? 스고이?
응.
어때? 스시연이 많이 먹으니까 어때?
뭐가? 아직 많이 안 먹었어.
그래도 뭐가 지금 어떤 게 먹고 싶어? 어떤 스시 먹고 싶어?
저 감태 성게 더 먹고 싶어.
뭐 주문.
하나 더 먹을까? 너무 비싸 근데.
괜찮아? 항상 계란초밥 그 뷔페 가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챙기더라고.
아. 근데 생각해보면 임신했을 때 계란초밥은 먹어도 되잖아.
집에서? 어?
임신해도 회는 안 돼도 계란초밥은 되잖아.
어, 그치.
멍청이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제일 비싼 거.
운이야?
어, 우니랑 단새우. 근데 진짜 맛있어.
음, 음.
맛있지? 음.
오, <laughs> 돌려.
음.
왜 어딘가 그러면 따라해야지.
어, 아, 맛있어.
음, 맛있어. 해줘. <laughs> 망, 망토 입는 것 같아, 망토. 그 슈퍼, 슈퍼히어로처럼, 배트맨처럼.
그 요새 그거 유행. 어, 왜 안 올라?
이게 포인트인데 오늘?
맞아. 왜 골반이 안 멈춰지는 거야?
<laughs>
많이 보이지 않아? 왜 내 골반은 멈추지 않는 거야?
어? 뭐야 이게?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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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몰라?
모르겠는데?
아, 오빠 유행에 뒤처져. 오빠 그래서 유튜브 어떻게 할래? 빨리 빰, 빰, 빰.
모기 모기.
어, 모기를 입에 넣었다 뺐어. <laughs> 모기가 입에 들어갔다 나왔다고. <laughs>